아직 촬영 버튼 안 눌렀는데 다.
아, 예!
<laughs>
야, 거의 지금
지호야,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카공 스팟이에요.
수수앞이네.
투썸인데 24시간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사람이 절대 없어요.
와,
아니, 그러니까 자리가 절대 없어.
진짜 알바생들 족같겠다.
자리가 절대 나지 않는.
신촌역점 픽업이야.
뭘 시켰어, 뭘.
올리브영에서 화장 지우는 거 샀답니다. 블랙 프라이데이.
나 있는데?
블랙 프라이데이다.
아이씨. 너 진짜 알뜰하다.
나
우와, 예!
<laughs> 더워 죽을 것 같은데 지금.
기레, 예!
그래서 에어컨 틀어줘.
에? 근데 그럴 필요가 있긴 해.
개더워.
지금 니트 한 장 입었는데, 와, 진짜 더워서 뒤지는 줄, 댐지는 줄 알았어.
진짜.
원래 정말 많은, 많은 날들에 여기서 버스킹을 합니다.
와. 너무 대학가.
그리고 저기 저 빨간색 보이시죠?
네.
저게 빨간 잠망경이라는 건데 줄여서 빨잠이라고 부르거든요.
네.
보통 만남이 다 저기서 이루어진다고.
빨잠에서 만나.
빨점에서 만나? 빨점에서 봐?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
꿀팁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디 가서 빨점에서 만나 했는데 모르면 안 돼.
어디 가서 빨점에서 만나?
그리고 여기 탕후루 여기서 진짜 많이 사 먹었거든요. 요즘 많이 안 먹었어. 탕후루 약간 질렸어 나. 그리고 저 나무 데크길 보이시나요?
네.
저기서도 정말 많이 버스킹을 합니다. 여기 약간 델리만두집 같이 냄새로 승부하는 집 있거든요. 냄새 미쳤어. 지나가면서 한번 맡아보세요. 느껴지나요, 냄새?
아니요, 꽃집 냄새가 너무 강한데요?
아, 왜 안 느껴지지? 지금 막 안 구워서 그런 거. 왜냐면 열로 쭉 가면은, 아, 다이소에서 상도 하나 살까?
어?
책상. 밥 먹을 상이 없어. 왜?
과자지 않습니까?
야, 뭐 사 그러면. 야, 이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끌차가 있어?
야, 끌 수 없는 데가 어디 있어? 다이소도 다 있어.
미친 거 아니야? 에이?
너무, 너무 모른다, 너. 너무 장을 안 본다.
와, 야, 다 맛있어 보이는데? 안 돼, 안 돼. 정신 차려. 너 진짜 죽고 싶어?
내
혼나고 싶어? 혼날 얼마나 올랐나고.
핑계 대고 어.
남은 거 지우가 다 가져가야 돼. 지우. 예!
나야,
야, 장 보고 싶을 때 여기로 와도 되겠다. 응, 아니야. 아, 샤오롱바오. 없으면 어떡해?
에이, 야, 그거 완전 핫한 양꼬치다. 양꼬치 먹으면 안 돼?
물만두는 있는데. 아니, 있는 거 맞아요?
아니, 있어.
지우야, 너 이 브랜드 MZ 브랜드 아니야?
뭔데?
불독 그려진 거.
맞아. 근데 엄마가 그래. 내 생각엔 MZ 아줌마 아저씨들 MZ인 척하지 입는 브랜드 아닐까?
MZ다, 너. <laughs> 정확해. 예리해. 30대 아저씨가 입을 것 같긴 해.
어, 진짜.
아니야, 근데 너.
불호야. 불도 못생겨서.
아니야, 왜 이쁜데, 귀여운데?
이거 동영상이야? 저 호입니다, 호.
응. 아. <laughs>
협찬 들어올 수 있잖아.
미친 거 아니야?
협찬 들어오면.
맛있겠다. 와, 어묵 맛있겠다.
편집해주세요.
야, 소주 까야 되는 거 아니야? 와, 진짜 너무 배고프다.
진짜.
몇 시야?
56분.
아, 진짜 10시에 먹겠는데?
그래도 9시, 그니까 딱 끝났어.
10시에 식사 끝나겠는데? 망했다. 아, 진짜 가기 싫다. 내일 8시 수업인데.
와, 8시야?
미친 거 아니야? 8시에 가자마자 글 쓰고 영어로 토론하고.
개똥이다.
와, 진짜 토 나오는데? 그러니까 8시인 것도 너무 힘든데 수업도 힘든 수업이야. 제가 초콜릿 진짜 너무 먹고 싶었는데요. 제가 한번 개큰 한 입 해볼게요. 와. 와, 이 은박지 봐. 와, 어떡해?
아니, 안 돼. 어, 있다.
이거 어떡해? 와. <laughs> 지우야, 너도 한 조각 할래?
아니?
왜?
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야.
지우는 단 걸 안 좋아해요, 여러분. 개큰 한 입 해볼게요. <laughs> 너무 행복해.
야.
그래, 봐봐, 된다니까.
했어.
너무 맛있다. 반 순삭.
아니. 왜 이렇게 좋아해? 초콜릿을? 너 여자 같아.
너무 맛있어.
초콜릿이 왜 좋아?
아니, 먹고 싶었어.
가자.
나도 안 먹은 지 50년 정도 됐어. 아, 너무 맛있다. 어우, 이빨 실시간으로 썩어, 막.
<laughs> 검은데 검해? 이빨이? 배고파요, 배고파요.
어우, 이빨이 왜 벌써 아픈 거 같지? <laughs> 당분이 이빨을 아프게 하나?
사실은 집들이 선물이랍니다.
또. 아니, 뭐야, 나 진짜 전혀 몰랐어.
<laughs>
아니, 의심도 안 했어.
당연히 폼클렌징인 줄 알았겠지요.
뭐야? <laughs> 아, 화장 지우는 그래서 내가 집에 있는데 무슨.
열어봐.
<gasps> 와, 대박, 미쳤다.
<laughs>
와, 어떡해.
유산균이랍니다.
아, 진짜.
어제 먹으라고 지랄해놓고. <laughs>
와, 진짜.
그러니까 안 먹는다.
아, 눈물이.
아니 사실 뭔가 선택지가 있어. 아, 가기 전에 꽃집을 들렸다 갈까?
<gasps> 아니야, 이게 좋아.
아니면 두 번째는 아니 뭐 디퓨저를 사갈까?
이게 더 좋아.
아, 이 생각했거든?
<gasps> 디퓨저도 좋은데.
아니 근데 뭔가 아 그냥
와, 너무 좋다. 와, 진짜 너무 나에게 너무 필요한.
유산균을 심지어 11월.
와.
혜택이 이게 원래 30호만 파는데 1+1이더라고요.
야, 진짜 최고다, 진짜.
60일 동안 먹을 수 있답니다.
진짜 최고다. 진짜 미쳤다, 진짜.
<laughs> 그죠? 집들이 선물이에요.
와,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, 진짜.
<laughs> 별거 비싸진 않았어.
저 지금 즉시 한 포 할게요. 진짜, 진짜 몰랐어. 아니, 심지어 봐봐, 봐봐도 안 했어. 그냥 관심이 없었어, 그냥. 근데 전혀 막 연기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는데?
왜냐면 시뮬레이션 돌리고 왔지.
미쳤다. 먹어볼게요. 이 맛이야. 제가 이것을 먹어볼게요, 여러분. 내용물은 이렇습니다. <laughs> 순증. 먹어볼게요. 뽀또 맛.
그것도 막 비싼 거.
아니, 근데 훨씬 맛있는? 훨씬 buttery하고 개맛있다. 개맛있다. 진짜 솔직히 개맛있다. 아, 약간 쿠크다스랑 뽀또 합친 맛? 진짜 개맛있음. 내가 봤을 때 이거 앉은 자리에서 10개 금방 사라져. 와, 진짜.
너무, 너무 행복해.
<laughs> 와, 난 머리도 못 말렸어, 난.
정말 머리 선풍기에 대고 먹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. 빨리 먹고 말릴게. 뭐 이거 몇 분이나 먹겠어.
많이 오래 먹을 것 같아.
그래? 그럼 먹다가 말릴게. <laughs> 일단 좀 먹자.
일단 좀 먹고.
뭐하냐? 너 중딩들이야? 슬리퍼 바꿔 신는 중딩이야? 잘 먹겠습니다. 저희 처갓집떡 저번에 안 적었... <laughs> 뭐래. 와.
맛있어?
이거 핫이야?
응.
와.
느끼하잖아. 그냥.
와.
맛있다?
응.
야,
미쳤어?
눈물 날 것 같아.
응, 초점을 못 잡니?
야, 눈물 나는데?
초점을 절대 못 잡네? 아니,
대박.
네 손이 더 작아. <laughs>
야, 진짜 맛있다, 세야.
이 집 좀 쳐.
야, 너무 맛있겠다.
아니, 이 집이 좀 맛있어.
<laughs> 너무, 너무 먹은 거 아니야?
그것도 터지는 것 같은데?
아이들이 조금씩 터지고 있어.
맛있다? 오, 유튜버, 유튜버.
고기가 장난이 아니야.
따로 만두예요, 혹시?
안 터진 거, 국물 있는 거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그거 안 터졌다.
어, 먹을래?
아니, 너 먹어.
저는 처음 먹어봐요. 샤오롱 바오라는 물건을.
아니, 원래 국물이 팡 하고 터지는 거거든.
어우, 너무 뜨거운데? 잠깐만.
아니야, 후후 불어서 먹어도 돼요.
아니, 속에가 뜨거운데 불어서 뭐 하냐고. 와, 진짜 개 뜨거운데? 이거 맞아?
씹으면 안 뜨거울 거야.
약간 향신료 냄새도 나네?
어!
아, 개뜨겁다.
내려놔, 그럼.
어우.
서울은 약간 대면서 먹는 거야.
그러네. 입에서 만둣국이 그냥 생겨버리네.
응. 그지? 맛있지?
오, 개맛, 고기가 미쳤는데?
그니까.
나 뜨거운 거 잘 먹. 와, 진짜 뜨끈하네.
너무, 너무 행복하다.
뭔가 약간 소울푸드인데?
야, 이거 진짜 안에 육즙 있을 때 먹으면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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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맛있다.
나 소떡소떡 한번 먹어볼래.
어? 응? 뽀득 소세지다. 그지? 방금 뽀득뽀득 소리 들림.
과자 중에 이런 소스 맛 나는 과자가 있는데? 그 소시지는 약간 밀가루 함량이 좀 높은데 고기 냄새 많이 나는 소시지 알아?
그런 게 있어.
휴게소 소시지?
휴게소 소떡소떡이니까.
맛있다.
예. 재현.
진짜 열변을 토했는데 이걸 안 찍냐. 진짜 내가 얼마나 열변을 토했는데. 아, 지우야!
난 네가 이렇게 급한 머리 말린다 해서 조금 얘기하고 머리 말릴 줄 알아.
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막 올라오잖아. <laughs> 너 배.
배불러서 배가 아파. 아, 웃어서 배가 아파. 배부른데 웃어서 배가 너무 아파. 아니, 나 진짜 배 터질 것 같아, 지금. 나 지금 진짜 걸어야 돼. 진짜. 너무 비운데.
아니, 별로 배 안 아픈데?
아, 배 아파.
아니, 배 안 아니. 아, 나 지금 그거 가능해. 이민혁 개인기 중에 아기 동자 배 알아? 여기 배만 나오는 거?
아니?
이거 보여줘.
오. 어. 어떻게 그래? 구라지. 주작질하지 마. 주작질하지 마, 김태희.
지지야, 지지. 너도 위가 더 볼록하긴 하잖아.
둘 다 나와서 모르겠어.
제가 연대생은 아니지만 연대 투어 한번 시켜드릴게요. 어? 좀 되는데? 좀 되는데? 어?